안녕하세요. 예, 청년고물왕이에요. 예, 오늘은 제가 헌옷 방문수거를 시작하고 지금 어떻게 도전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날이 더워서 시원하게 머리를 잘랐더니 아주 시원하네요. 어, 제가 잘 다니던 레미콘 회사를 때려치고, 예, 이제 헌옷 방문수거를 한다고, 예, 레미콘 차를 팔고 바로 일 톤 차 한 대를 구매합니다. 근데 제가 이 헌옷 수거를 이십 대 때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예, 금방 자리를 잡을 줄 알았는데 처음에는 약간, 예, 고난이 있었죠. 그래서 처음에 일 톤 차를 갖고 이제 헌옷을 수거했는데 일이 너무 없으니까, 예, 걱정이 돼서, 예, 맨날 새벽 다섯 시에 깹니다. 예, 새벽 다섯 시에 깨서 제가 했던 일은 무조건 차 끌고 나가서, 예, 거리를 돌아다녔어요. 그래서 길거리에 이게 버려져 있는 파지와 종이류, 예, 이런 고물 등, 예, 쇳덩어리, 예, 후라이팬 이런 고물 등을 제가 수집하고 다녔습니다. 예, 제가 이월 달에 이제 직업을 바꿨는데, 예, 그때 당시 우리 아이도 갓난 아이였고 우리 와이프도 걱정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와이프가 되게 불안해하는 모습을 보고 저도 더 열심히 분발을 하려고 이제 광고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헌옷의 특성상 삼월 달부터, 예, 옷이 많이 나와요. 왜냐면 계절이 바뀌면서 이사도 많이 가고, 예, 옷 정리하는 시즌이라 삼월에 많이 이 물량이 나올 때라 돈을 안 들여서 광고를 하고 있었는데 그, 너무 반응이 없으니까, 예, 삼월 달에 이백만 원을 쫙 풀어서 광고를 합니다. 그래서 기대를 엄청 하고 있었는데 <laughs> 삼월 달에 전화가 별로 안 들어왔어요. 아, 이거 어떡하지 하다가 이제 사월 달이 됐습니다. 사월 달이 됐는데 전화가 들어오긴 하는데 너무 조금 들어와서 에이 몰라, 좀 더 질러보자 해서 이백을 또 지릅니다. 빡! 광고를. 근데 그때 이런 뭐 어떤 알고리즘이 맞았는지 그때부터 전화가 불이 나기 시작했어요. <laughs> 제가 그렇게 헌옷을 시작했는데 처음에 생활비를 못 주잖아요. 그러니까 와이프한테 되게 미안했고 막 그랬어요. 근데 어느 순간 자리를 잡으니까 하루에 최소 이십에서 삼십은 맨날 딱딱딱 줬습니다. 그러니까 와이프가 되게 좋아했어요. 그러면서 나한테 하는 말이, 오빠 레미콘 그만둘 때 되게 불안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잘, 돼, 잘 돼서 다행이네. 예, 이렇게 말을 하다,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와, 진짜 이게 힘들지만 그래도 도전하니까 되네 라는 자신감이 생기면서 더욱더 이제 사업을 어떻게 발전시킬까 연구를 많이 하고 다녔어요. 예, 그렇게 양이 점점 늘고 단골 손님들도 많이 늘었을 때 문제점이 한 개가 있었어요. 왜냐면 제가, 어, 그때 당시 납품했던 고물상이 있었어요. 그 제가 이십 대 때 거래하던 고물상인데 거기가 가격도 좋, 가격도 좋고 다 좋은데 문제가 여섯 시에 문을 닫아요. 그럼 제가 다섯 시 반까지는 글로 가야 돼요. 근데 제가 수거하는 지역과 거리가 멀어. 그래서 아, 거래처를 바꿔야겠다 그러면서 이제 헌옷 집하장들을 찾아다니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거래처를 바꾼 게 두 달 동안 여섯 군데를 바꿨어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거리가 멀어서 바꾸고 단가가 안 맞아서 바꾸기도 하고 또 뭐 이런저런 집하장의 이유, 저의 이유 때문에 그렇게 막 집하장을 찾아다니다가 이거 제가 집화장 차리기 전에 예, 거래하던 집화장을 찾아서 거기에 몇 개월 동안 이제 거래를 해요. 예, 그렇게 혼자 이제 일 톤 갔다가 이제 수거만 하고 납품만 하다가 한 사 개월 정도 그렇게 하다가 자리를 잡으니까 양이 일정하게 늘어나니까 아, 이제 나도 집화장을 할 때가 됐구나 해서 집화장에서 딱 나옵니다. 나와서 이제 돌아다니면서 예, 창고를 어두로 다니는데 이게 헌옷의 특성상 집게차가 와서 이렇게 찝어야 되니까 층고가 칠 미터 이상은 돼야 돼요. 창고 높이가. 근데 아, 이 창고 찾는 것부터 많이 어려웠습니다. 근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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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소문 해본 결과 예, 월세가 조금 비싸지만 층고가 칠 점 오 미터인 지금 저희 창고를 찾게 돼요. 그래서 그걸로 바로 계약해서 들어가게 됩니다. 예, 그렇게 이제 제 집화장을 예, 운영하던 중에 제가 이십 대 때 저랑 동갑인 그 사장님, 예, 헌옷 집화장을 하던 사장님하고 연락이 닿았어요. 연락이 닿았는데 어? 지금은 집화장에서 헌옷 수출하는 무역업체로 커 있더라고요. 아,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laughs> 그 사장님하고 계속 거래를 하면서 그 사장님한테 물건을 납품하면서 서로 이야기도 많이 합니다. 아, 사업을 어떻게 꾸려나갈 것인가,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 이렇게 계속 지금 이야기하는 중이고, 예, 하지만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이런 전염병이 빵 터지면서 지금 제 사업에도 정체기를 겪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잘 버텨야죠. 지금 일을 더 벌리고 있는 중인데 아직 그 일이 성공하지 못해서 제가 지금 벌리고 있는 일에 대해서는 다음번에 좀 어느 정도 성공을 이뤄낸 다음에 제가 다시 말씀드릴 거고요. 아, 일단 제가 이 사업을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일단 일을 벌려놓으면 어떻게든 돌아가게 돼 있다. 내가 하는 일 안에서 어떻게 하면 잘 될까, 어떻게 하면 잘 될까 이런 고민을 하면서 쭉쭉쭉 뻗어나가면 언젠간 내 목표점에 도달할 수도 있고 그렇게 된다라는 걸 느끼게 됐어요. 그리고 요즘 되게 좋은 게 그 광고 방법 같은 것도 유튜브에 광고하는 법 이렇게 치면 다 공짜로 다 설명이 돼 있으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예. <laughs> 여러분들도 뭐 도전하고 싶으시면 그냥 바로 질러보세요. 지른 다음에 어떻게 하면 잘 될까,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그렇게 하셔야 돼요. 만약에 했는데 잘 안 되는데 안 되는 이유를 찾잖아요. 예를 들면 장사를 해요. 아, 날씨가 안 좋아서 안 돼, 뭐 경기가 안 좋아서 안 돼, 뭐 여러 가지 등등 이유가 있잖아요. 그 이유를 대면서 쉼표를 찍으면 안 돼요. 예. 지금 내 사업이 안 되는 이유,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서 찾아서 예, 이거를 이뤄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잘 될 거야 라는 생각만 가지고 예, 잘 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그렇게 이뤄내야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일단 제 헌옷수거 도전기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예, 앞으로 더 좀 작은 성공들을 더 시켜가면서 또 여러분들께 더 말씀을 드릴게요. 예, 오늘의 결론, 그냥 하고 싶으면 시작하세요. 시작하시고 잘 될 수 있게끔 고민을 많이 해서 꼭 성공을 이루시길 바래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